반갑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임야 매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업활동하시기에 정말 괜찮은 임야로 면적도 제법 크고 경사도도 나름 완만합니다. 완전 완만한 건 아니지만 경사도 30도 이상의 악산에 비하면 완만하고 가격이 무엇보다 정말 좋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안동시 도산면 선양리입니다. 안동시청에서는 차로 30분 정도 거리로 거리가 제법 있는 편입니다. 차량으로 10분 이내 거리에 국악진흥원이 있는 곳에 제법 큰 규모의 마을이 있어가지고 웬만한 편의시설들은 그 마을 쪽에 갖추어져 있습니다. 안동호하고도 아주 가까이 있는데 안타깝게도 방향이 반대 방향이라서 안동호 조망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임야의 전체 면적은 약 23,430평. 산 바로 앞에 민가가 한 3채 정도가 있는 조용한 곳입니다. 민가가 3채 정도 있고 이 영상에 보이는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도로폭은 한 2m에서 3m 정도 됩니다. 보시다시피 산이 아래쪽은 그렇게 많이 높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은 자연환경보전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의 공익용 산지입니다. 그래서 개발 행위는 조금 힘들지 싶고, 완만한 아래쪽에는 비교적 경사가 완만하기 때문에 임업관리사 한동 놓으시고 각종 임업활동하시기에는 정말 좋은 임야입니다. 전체 경사도는 한 20에서 25도, 그리고 방향은 서향입니다. 아래쪽은 비교적 완만해가지고 임업관리사 놓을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 나무는 그 위쪽에 올라가면은 대부분이 70% 이상이 소나무입니다. 물론 벌채는 가능한 지역이고요. 근데 소나무가 많으니까 양이 많을지 작을지는 모르겠지만 송이버섯도 어느 정도 나오는 것을 기대해 봄직합니다. 각종 임업활동하기에 정말 괜찮은 임야입니다. 총 매매 금액은 9천만원입니다. 평당 가격으로 하면 한 3,840원꼴로 4,000원이 채 안되는 금액입니다. 도로 접하고 있고 경사도 많이 가파르지 않은 그런 임야가 평당 3,840원 정도면 상당히 괜찮은 금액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